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우리 한 개의 페트병이 대체 어떻게 밝힐 수 있을까? 그런 거를 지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갈게요. This amazing plastic bottle is called a Moser lamp because it was invented by Alfredo Moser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 너희들이 배웠던 수동태 문장이 많이 나오는 문장이죠. Is called, was invented. 이런 거 다 be 플러스 pp의 수동태 문제가 나왔죠. 우리 6과에서 배웠던 내용입니다. 그러면 This amazing plastic bottle 이라고 되어 있고요. Amazing은 뭐예요? 놀라운이라는 뜻이죠. 그렇다면 이 놀라운 뭐예요? 유리병이, 아, 유리병이 아니라 <laughs> 플라스틱 병이 is called 수동태니까 부르는 거야, 불리는 거야? 그쵸? 불리는 거죠. 뭐라고 불렸냐면 a Moser lamp라고 불렸어요. 이거의 이름이 Moser lamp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뭘까요? Because it was invented by Alfredo Moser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it이 가리키는 건 plastic bottle이겠죠. 그럼 이 그리고 Moser lamp라는 plastic bottle, 이것도 Moser lamp라고 해도 되겠다. Moser lamp가 was invented래요. 그러면 얘는 발명을 한 거야? 발명이 된 거야? 그쵸. 발명이 된 겁니다. 누구에 의해서? 알프레도 모저에 의해서 발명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불렸다. 사람의 이름을 따서 지었나 봐요. 그럼 우리 요거 한번 해볼까? 얘들아, 지금 이 문장이 여기 뒤에 여기 보면요. 여기는 수동태로 되어 있죠. 근데 얘를 능동으로 변환해 봅시다. 바꿔봅시다. 그러면 우리 수동태 만들 때 제일 먼저 했던 게 뭐였어요? 목적어를 뒤로 빼는 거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여기 있는 목적어를 어떻게 했어요? 아까 선생님이 뒤로 뺀다고 했는데 뒤로 빼는 게 아니라 얘를 앞으로 빼줘야 됩니다. 목적어를 앞으로 빼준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동사는 be동사 플러스 pp로 바꿨고 그 다음에 주어를 뒤로 빼서 by 플러스 주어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나요? 수동태 기본이었어요. 몰랐던 친구들은 6과 다시 복습하시고요. 그러면 얘를 능동으로 변화한다고 생각하면 맨 앞에 나와 있는 애가 사실 뭐였던 거야? 이 it은 사실은 목적어였던 거죠. 그럼 얘가 뒤로 가야겠죠. 그 다음에 by 뒤에 있는 Alfred Moser 얘가 뭐였던 거예요? 능동이, 아, 주어였던 거겠죠.
그래서 얘를 바꿔보시면 주어인 원래 주어였던 알프레도 모저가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동사는 was invented니까 앞에 있는 PP에서 비동사 떼고 invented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무엇을 발명했습니까? 그것 이렇게 해주면 능동대 문장이 되겠죠. 요거 우리 여러 번 연습했으니까 연습 한번 해보세요. 다음 문장 갑니다. In 2002, there were many blackouts in his town in Brazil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이 아까 파벨라 브라질 얘기해줬죠? 여기서 브라질에서 그래서 만들었나 싶기도 하네요. 그러면 2002년에 there were 뭐뭐가 있었다라고 해석한다고 했고요. Many blackout이 있었어요. Blackout. Blackout이 뭘까요? 네, 정전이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2002년에는 정전이 있었어요. 어디서? In his town in Brazil. 브라질의 한 그의 마을에서. 이거 아까 village랑 똑같은 뜻입니다. 정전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these blackouts, 이러한 정전들이, 요 문장 중요합니다. 우리 배웠던 5형식 구조가 들어가 있는 문장이에요. 한번 봅시다. 그러면 첫 번째, 이러한 정전들이 made 했대요. 그치? Him 나왔어요. 그 다음에 come up with 나왔어요. 너희들이 배웠던 사역동사, 시키고 하게 하는 게 쓰인 거고요. 그 중에서도 뭐가 쓰였습니까? Make가 쓰였습니다. 요거를 너희들이 알아주셔야 돼요. 그러면 의미를 한번 볼까요? 이러한 정전이 뭐뭐하게 만들었어요. 누구를요? 그를, 그를. 그쵸? 얘는 그는 알프레도를 말할 거고요. 알프레도 모절 말할 거고요. Come up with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너희들이 하나의 숙어처럼 외워주세요. Come up with 하면 뭐뭐를 생각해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다시 한번 볼까? 이러한 정전이 뭐하게 만들었어요? 그를 생각해내도록 만든 거죠. 이해됐니? 그러면서 선생님이 중요하게 말했던 거 있죠. 얘는 반드시 동사에 무슨 원형이 와야 된다 그랬어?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고 했던 거 기억할 거예요. 기억나죠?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반드시 동사의 무슨 형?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된다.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알겠죠? 좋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정전이 알프레도 모저가 그 생각해내도록 만들어줬대요. 뭐를 생각해내도록 만들어줬을까?
A new way to light his hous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방법을 생각하도록 만들어줬는데요. 뭐 하는? To light. 방법이긴 방법인데 어떤 방법? 밝히는 방법을 생각해낸 거죠. 뭐를? 그의 집을. 됐니? 다시 한번 갑니다. 이 정전들은 만들었습니다. 그가 생각하도록 새로운 방법을. 근데 어떤 방법이야? 밝히는 방법. 그의 집을. 알겠죠? 정전 때문에 요거를 생각하게 됐다는 의미죠. 알겠죠? 다음 문장 갑니다. A muzzle lamp can be made for about $1 and lasts for about 10 years 라고 되어 있어요. 오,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더 해주고 있는데요. A muzzle lamp가 can be made. 여기도 수동태 또 나왔죠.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너희들이 해석이 가능할 겁니다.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예요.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For about $1. 1달러 정도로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last 한대요. 얘는 지속하다라는 뜻이에요. 지속하다. 그러면 지속하고 지속될 수 있습니다. For about 10 years. 얘는 대략이란 뜻이거든요. 앞에서도 얘도 뭐 대략이라는 뜻이에요. About이 대략인 거는 우리 6과에서 배웠었어요. 그러면 이 무절 램프는 대략 1달러로 만들어질 수 있고요. 심지어 몇 년 동안 유지됩니까? 10년 정도, 대략 10년 정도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다음 문장, It is also very safe. 또 어떻대요? 안전하대요. 요거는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It can never start a house fire. 오, 엄청 좋나봐요. 그것은 house fire 하면 집에 뭐가 나는 거야? 불이 나는 거죠. 집에 불이 나는 걸 시작을 할 수 있대, 없대? 절대 할 수 없다잖아. 엄청 엄청 안전한가 봐요. 그 다음에 surprisingly, 놀랍게도 It is very easy to make this lamp 이렇게 되어 있어요. 놀랍게도 It is very easy to make this magic lamp. 너희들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우리 배웠던 개념입니다. 영어는 머리가 큰 걸 싫어합니다. 주어가 길어지는 걸 싫기 때문에 가주어 it을 썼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진짜 주어가 되겠죠. 그러면 이러한 마법 램프를 만드는 게 어떻다는 거예요? 쉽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이해됐나요? 오, magic lamp 요거 무전 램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이제 밑에서 어떻게 만드는지 그 원리를 한번 봅시다.
How to make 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how to 뭐뭐 하는 방법을 의미하게 되죠. 그러면 한 개의 병을 가지고 어떻게 이걸 만드는지 설명을 할 거예요. 첫 번째 단계 한번 볼까요? Fill a clear plastic bottle with water. 요거 한번 같이 알아두세요, 여러분. Fill A with B라고 하면 A를 B로 채우다예요. 그러면 fill 채우세요. 뭘 채우래요? A clear plastic bottle. 이게 A잖아요. 그 다음에 with 들어갔고요. Water 이건 뭐예요? 이게 B예요. 그러면 a clear plastic bottle. Clear 깨끗한이죠. 그러면 깨끗한 플라스틱 병을 뭐로 채워요? 물로 채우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처음에 병이 있을 때 물로 채워주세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갈게요. Add some bleach to keep the water clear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세요. 이것도 한번 체크해 주셔야 되는데 add가 뭐예요? Add는 더하다 라는 뜻이에요. 더 넣으라는 말이에요. Some bleach. 얘는 표백제. 너희들이 단어를 좀 알아둬야 될 것 같아요. 표백제 같은 건 자주 쓰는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표백제를 더해주세요. 뭐 하기 위해서냐면 to keep, keep. 이거 무슨 뜻이었어요? 유지하다였죠. 유지하다. 유지한데 무엇을요? 물을요. Clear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그럼 물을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표백제까지 넣습니다. 그럼 여기에 우리 이제 표백제가 들어가겠죠. 오케이? 그럼 세 번째 볼게요. 이제 우리 그 plastic bottle은 어느 정도 지금 완성이 됐으니까 make a hole in the roof and push the bottle into the hole 이라고 되어 있어요. Make a hole. 뭐를 만들으래요? 구멍을 만들어 달래요. 어디에 근데? In the roof에. Roof는 우리 이과에서도 배웠죠. 얘는 지붕이라는 뜻이었고요. 지붕에 구멍을 만들어 주시고요. Push the bottle into the hole. 그 구멍 안으로 뭐를 넣으래요? Push the plastic bottle. 그러면 그 병을, 플라스틱 병을 어디에 넣으래요? 그 구멍 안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그럼 이제 여기에 넣으라는 말이겠죠. 그 다음에 4번 갑니다. Let a third of a bottle remain above the roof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배웠던 사역동사 또 나왔습니다. 중요한 문장이겠고요. Let 얘도 사역동사의 의미면 의미가 어떻게 되겠니? 뭐뭐 하도록 하다, 허락하다 이런 의미로 쓰인다 그랬죠.
그러면 뭐 하도록 할까요? A third of a bottle. 이거는 a third of the bottle 하면 얘는 분수 표현이에요. 분수. 3분의 1 이라고 표현을 할 때 a third라고 표현을 합니다. A third. 요거는 하나의 표현으로 너희들이 알아두세요. 그러면 let a third of the bottle, 3분의 1이, 근데 뭐의 3분의 1이에요? 그치. 그 병의 3분의 1이 remain 하도록 하래요. remain 뭐였어요? 남아있다. 이것도 보이니? 사역동사 나왔고요. 사역동사 나왔고요. 목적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얘는 목적격 보어 자리죠. 얘는 동사의 무슨 형? 원형. 알겠니? 그러면 하도록 하세요. 명령문으로 쓰였습니다. 하도록 하세요. 병의 3분의 1이 남아있도록 하세요. 어디에? Above the roof. 지붕 위에 남아있도록 해라. 이런 뜻이 되겠죠. 마지막입니다. 갑시다. Sunlight is bent by the water in the bottle and spreads around the room. 좋습니다. Sunlight는 햇빛이죠. Is bent. 수동태 또 나왔어요. By the water. 얘들아, 이 bent는 원래는 bend예요. 그게 bent로 바뀝니다. 그럼 얘는 bend가 무슨 뜻이에요? 구부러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sunlight, 태양이, 햇빛이 is bent by the water. 물에 의해서 자기가 직접 구부리는 게 아니라 구부려지는 거겠죠. 그러면 sunlight가 구부러집니다. 그럼 결국 여기서는 과학적인 용어로는 굴절된다고 할 수 있겠죠. 굴절됩니다. By the water. 물에 의해서 굴절이 되고요. 어디서? In the bottle. 병 안에서. 그리고 spread 한대요. Spread 무슨 뜻일까요? 퍼지다. 여기 앞에는 sunlight가 또 생략이 됐겠죠. 주어가 중복이 돼 있으니까. 그러면 이 햇빛이 퍼집니다. Around the room. 그 방 전체로 퍼져나가게 되는 거겠죠. 알겠나요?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꽤나 꽤나 많은 걸 봤는데요. Secret code만 한번 알려주겠습니다.
Secret code 이번에는 쉽습니다. 선생님이 어제 야구를 보고 왔어요. 야구를 보고 왔는데 거기서 야구 응원가 중에 We can come together 이라는 영어가 보였습니다. 이 응원가 부르고 아는 친구들은 불러보세요. 부르고 나서 우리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부르면 그 다음번에 더 힘을 얻어서 공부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좋습니다.